우리 세 명이 올라가서 쿵쾅거려 보고 해서 다 좋았는데요. 와, 이거 날도 뜨거운데 해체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요. 안녕하세요, 돌가이버입니다. 이번에는 다들 그 야외에 놀러 가시면은, 가족끼리 놀러 가시면은 제일 문제되는 게 가족들이 놀 수 있는 공간, 이 공간 확보하는 게 제일 어렵다고들 해요. 물론 저도 그렇고요. 그래서 그 공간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뭔가를 만들겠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그게 뭐냐면은 평상이에요, 평상. 이 평상의 목표가, 제가 만들고자 하는 목표가 어떤 거냐면은, 전체 중량을 20kg 정도, 20kg 안에서 맞추는 거. 두 번째는 가족 3인이나 4인 가족이 한꺼번에 올라갈 수 있는 크기, 이걸 맞출 건데, 이걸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, 우선 지금 오늘 준비했는 거는 제가 그 자재 준비했는 거를 너무 무겁게 했어요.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60 한 2kg 정도. <laughs> 이거 보이세요? 이게 기본 골격인데 50에 50짜리 사각 파이프예요. 일반 철로 됐는 거. 근데 이게 해서 전체적인 중량을, 부속 중량을 달아보니까 한 62kg 정도 나와요. 근데 다행인 게 알루미늄으로 이제 최종 단계에서 알루미늄으로 만든다면은 3분의 1 정도 되니까 한 20kg 정도 충분히 가능해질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그래, 지금 보시면은 이게 보이나요? 맨 처음에 시작하는 게 가로 세로 1.8m, 1.8m 좌대 평상. 이 우리 낚시인들한테는 이게 평상이라고 하는 것보다 좌대라고 하는 게 더 가깝죠. 낚시에서 써도 되고 가족끼리 낚시터에 놀러가서 가족들 놀으라고 펴놓고 해도 되는데, 그게 왜 저거냐면은 풀밭에 앉으면은 야생 진드기네, 그런 이상한 저 야외 현장에서 이것만 승용차에 싣고 가서 딱 펴면은 1.8m, 1.8m짜리 평상이 되니까 아주 좋을 것 같은데, 이건 이제 만들어 봐야 진짜 좋은 건지 아예 못 쓰는 건지 만들어 봐야 알겠습니다. 일단 만들어 보고 되겠다 싶으면은 자꾸 더 개선을 시켜 나가고, 안 되겠다 싶으면은 오늘 이 방송으로 여기서 끝입니다. 그냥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한번.